라이노 쓰리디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오늘 도면은 요놈이에요. 요거가 아마 자전거 핸들인데 요거는 Onshape를 모델링을 해서 도면을 만든 겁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딱 보면 sweep을 쓰면 되겠죠? sweep 하면 되고요. 요것도 반만 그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자, 백사십, 사십, 삼십오 나오네요. 그죠? 먼저 라인 그려야 되니까 top view에 가서 라인을 반만 그려서 합치면 되죠. 영하고 백사십 엔터, Shift 키 누르고 엔터 치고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가려면 사십만 가면 되죠. 사십 엔터하고 이렇게. 일단 여기서 한번 돌려야죠. 자, 이렇게 끝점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런 필요 없고요. 아, 이거는 깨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아까 여기가 삼십오였죠. 자, 그래서 삼십오 엔터 됐죠. 자, 일단 하나 됐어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선을 예, 그려야 되는데 여기에 여기서 아까 보면 사십하고 구십이죠. 그러면 자, 요거잖아요. 이쪽에 자, 마찬가지 선을 하나 그립니다. 자, 여기서 사십. 자, 여기서 생기는 거니까 다시 하나, 둘, 사십이죠. 자, 얘는 필요 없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죠. 자, 그럼 여기는 이 상태 됐으니까 여기 right view로 컨트롤 M 하고요. 자, 구십을 하면 되죠. <clears throat> 구십을 하려면 여기서 구십 엔터 치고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맞춰서 아크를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지우죠. 자, 여기 선이 구십이에요. 그래서 클릭하고 구십 엔터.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perspective 보면 이렇게 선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얘를 이제 밀어야죠. 밀어. 자, 엠아이 누르고 영 누르고 이렇게 했습니다. 얘를 이제 전체를 컨트롤 A에서 합치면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원을 작업을 할 건데, 음, 자, 여기에다가 원을 그리는데 원의 지름이 이십오, 이십사예요. 이게 파이프라. 자, 일단 이십오를 그려봅니다. 잘 찍혔죠? 이십오 됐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원 한번 더 그려볼까요?
이십사. 됐죠? 자, 그러면 perspective 컨트롤 M 하고 여기서 sweep one rail이죠. S W E. 자, one rail, two rail이 있습니다. 이거 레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레일 그 다음에 이걸 선택합니다. 이렇게. 자, 만드셨어요. 자, 근데 보면 이거를 막아서 shell 할 수 있지만 여기 한 번 더 해서 이걸 연결하죠. 다시 sweep one rail. 자, 이 레일을 가지고 이 단면. 자, 여긴 별 차이가 없죠. 근데 그 ghost 요 view가 좋긴 한데요. 이게 앞면 뒷면을 고를 때는 안 좋아요. 음면 갑니다. 뒤집혔죠? 선택하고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뒤집힙니다. 자, 이게 중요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커브를 선택하고 커브를 없앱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 이 면 두 개를 할 때 뭐 로프트 되고, 하지만은 로프트보다 여기 이런 평면은 평면 커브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자, 만드는데 이렇게 보이죠? 선택한 다음에 뒤집어요. 반대쪽도 뚫린 거잖아요. 다시 여기서 이거 하나, 둘. 자, 선택하면은 선택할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뒤집었죠. 됐죠? 자, 그럼 컨트롤 A 눌러서 얘를 현재를 보면 다양하대요. 선택하면 열렸다 그러죠? 그래서 컨트롤 A 한 다음에 얘를 결합해 줘야 어떻게 나옵니까? 닫힌 소리에서 이렇게 해야지 정상이죠. 자, 다 됐죠? 자, 그러면 렌더링 갑니다. 렌더링에서 보면 얘는 금속이니까 재질을 금속으로 해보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 반짝반짝하네요. 자, <clears throat> 일단 그러면 어, 플래티넘 좀 어떤가요? 좀 다른 느낌도 나나요? 음, 약간 색깔이 있어야 좀, 예, 황동. 이렇게 해놓고 빛을 좀 조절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라이팅 이런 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어떤 식으로 좋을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광선 추적 그러면은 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은 좀 더 이렇게 리얼한 감이 Cycles죠. 이렇게 렌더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